오백육십삼 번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고 에프 일, 에프 이, 에프 삼의 값은 전부 다 삼이라고 합니다. 그때 에프 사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단계대로 서술하라는 문제입니다. 일 단계 최고차항 계수를 k라 했을 때 다음 식을 만족하는 삼차함수 식을 작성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얘를 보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요 식은 자, 는 영. 자, 요거를 생각해보면 얘는 일 넣어도 영, 이 넣어도 영, 삼 넣어도 영 만족하죠. 일, 이, 삼을 근으로 가진다는 거예요. 그럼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k라고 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 요렇게 작성할 수가 있겠죠. 자, 따라서 에프엑스 삼 넘겨주면 자, 에프엑스는 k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이 됩니다. 이 단계 에프 영이 지금 마이너스 삼이라 했죠? 그럼 에프 영은 자, 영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육 케이 더하기 삼이죠. 얘가 마이너스 삼이다. 따라서 k 값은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에프엑스가 결정된 거죠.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인 거예요. 삼 단계 에프 사를 구하라 했으니까 에프 엑스부터 구해보면 세 개의 곱이죠. 그럼 얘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, 그 다음 중간에 거 미분하고 양옆에 거 그대로, 그 다음 마지막 거 미분하고 앞에 거 두 번째 거 그대로, 그 다음 삼을 미분하면 어차피 영이죠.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사를 넣어주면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이가 되겠죠. 이랑 삼이랑 더하면 오고요. 오랑 육이랑 더하면 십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